이것만 알면 여러분도 헬스 호흡마스터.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호흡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축할 때 내쉬고 이완할 때 들이마신다? 힘줄 때 내쉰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제발 이렇게 익히지 마세요. 운동은 수백 가지가 넘는데 이걸 전부 외워서 하려는 건 너무 무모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웨이트 트레이닝의 호흡을 쉽게 이해하려면 먼저 어떤 운동들이 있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머신 운동과 프리 웨이트 운동입니다. 머신 운동은 헬스머신을 사용해 수행하는 운동입니다. 머신에 중량판이 달려있어 무게를 조절해 사용하는 조절형 머신이 있고, 원판을 원하는 만큼 꽂아 강도를 높이는 추가형 머신도 있습니다. 프리 웨이트는 아무것도 없이 몸으로만 하는 맨몸 운동, 덤벨을 사용하는 덤벨 운동, 바벨을 사용하는 바벨 운동, 그리고 캐틀벨을 사용하는 캐틀벨 운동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다음으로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호흡의 원리를 떠올려 봅시다. 일상생활에서 촛불을 끌 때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자연스럽게 숨을 내쉽니다. 숨을 내쉰다는 건 풍선 안에 있던 공기가 풍선의 입구로 올라오며 빠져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풍선에 빨대를 꽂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풍선 안에 있던 공기는 빨대를 따라 위로 올라와 밖으로 나오게 되죠. 사람의 호흡도 같은 원리입니다. 숨을 내쉴 때 폐 안에 있던 공기가 기도를 따라 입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이 호흡의 원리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숨이 폐에서 입으로 올라왔을 때 내쉬었듯 웨이트 트레이닝에서도 올라갔을 때 숨을 내쉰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뇌로 외우려고 하지 말고 눈으로 보셔야 합니다. 높이를 측정하는 농구 골대 모양의 키 높이 도구입니다. 어떤 농구공이 더 올라가 있는지는 눈으로 보면 바로 알 수 있죠. 이렇게 무엇이 더 올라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이유는 웨이트 트레이닝의 호흡이 더 올라간 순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위로 올라가 있는 동작에서 숨을 내쉬게 됩니다. 조절 형식의 머신에서는 중량추가 언제 더 올라가 있을까요? 추가 형식의 머신에서는 원판이 언제 더 올라가 있을까요? 맨몸 운동에서는 몸이 언제 더 올라가 있을까요? 덤벨 운동에서는 덤벨이 언제 더 올라가 있을까요? 바벨 운동에서는 바벨이 언제 더 올라가 있을까요? 캐틀벨 운동에서는 캐틀벨이 언제 더 올라가 있을까요? 이 모든 동작에서 무엇이 언제 더 올라가 있는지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라가 있는 동작, 바로 그 순간에 숨을 내쉬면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지금부터 시험 문제를 내볼게요. 추가 형식의 머신에서 일 번과 이 번 중 언제 중량추의 위치가 올라가 있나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조절 형식의 머신에서도 일 번과 이 번 중 언제 중량추의 위치가 올라가 있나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맨몸 운동에서는 일 번과 이 번 중 언제 내 몸에 위치가 올라가 있을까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덤벨 운동에서는요? 정답은 역시 이 번입니다. 바벨 운동에서도 바벨의 위치가 올라가는 순간은 이 번입니다. 캐틀벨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자, 시험 점수는 몇 점일까요? 모두 백 점이겠죠? 문제가 너무 쉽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문제들처럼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언제 숨을 내쉬는지는 아주 쉽습니다. 앞으로는 어렵게 외우지 말고 눈으로 보고 이해하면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더 쉽게 즐기세요. 지금까지 웨이트스쿨의 호흡 마스터하기였습니다. 웨이트스쿨에 업로드되는 영상은 올해 사월 출간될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매월 추첨을 통해 출간 예정인 책과 소정의 상품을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 구독을 눌러 함께해 주세요.